나 요즘 반반 매력에 푹 빠졌잖아. 치킨도 반반, 짜장면 볶음밥도 반반. 근데 대박인 건 따로 있어. 바로 이거. <laughs> 쇼킹 반반 쿠션. 나 오늘도 반반했어. <laughs> 그래서 좀 반반하잖아? <laughs> 어떻게 하냐고? 봐봐. <gasps> 디자인도 예쁘지? 깔끔한 게 군더더기 없이 꼭 나갔다. 그치? 저렇게 딱 열면 수분과 파운데이션이 오 대 오 비율로 저렇게 들어있어. <laughs> 그날그날 내 피부 상황에 맞게, 컨디션에 맞게 수분과 커버를 조절해서 쓰면 돼. 어때? 매력있지? 오, 뭔가 제대로 보여주려나 본데? 보여? 저 선명한 라인, 완벽한 커버력! 거기다가 수분 충만한 물광 피부까지. <gasps> 죽인다. 그렇지, 바로 저거지. <laughs> 촉촉하면서도 가볍게. 근데 완벽하게 커버되잖아. 이거는 그냥 가볍게 톡톡 두드려주기만 하면 돼. 그러면 봐봐, 기미, 잡티, 주근깨, 다크서클 다 상관없어. 어떤 피부 타입도 다 가려주는 만능 제품이니까. 어, 이러니 매력이 안 빠지고 백이겠어? 봐봐, 시간이 지나도 번들거리지 않고 보송한 거. <laughs> 너도 얘한테 반했지? 우먼스톡!